My rose is wilting on my wrist and I'm already missing your kiss. Do you think you can make the night last a little longer? And it's a perfect night to be sad over growing up and regret it being too late to have known young love.
살살살살. 오빠 근데 여, 여기 끝에 어디서 오나 여기 리타를 해요?
예, 예. 이게 되네. 예, 아, 괜찮으세요. 이거 화일을 꼽을까요? 저 여분 하나 갖고 있거든요.
아, 저 있어요.
예, 있어요.
저, 어, 있어서. 오빠 이건 반복 없이 쭉 가나요?
네, 그대로.
C'est côté ici, hein.
모찌모찌 모찌모찌.
내 여자친구. Rebecca's my 여자친구.
마이크, 우리 저기 갈 거야? 저기 갈 거지? 응이라 했다. <laughs> 호호호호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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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줬겠지?
아, 잘 줬을 것 같아.
근데 여기가 맛있다는 거 어떻게 알았어?
누구랑 왔어?
누구랑 갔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집에 잘 와서 마이키랑 소코랑 같이 케밥을 먹었고 <laughs> 그리고 마이키랑 소코는 갔어요. 운동하러 갔고. 아! 뭘 사왔냐면 아, 짠! 젤리데이. 이거 진짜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진짜 좋아하던 건데 이거 이제 이렇게 포도맛, 복숭아 맛 같이 나오나 봐요. 저는 복숭아 맛을 좋아해서 맨날 레슨 다닐 때 이렇게 하나씩 사가지고 먹었던 기억이 생각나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두부, 두부도 샀고 그리고 삼겹살도 샀습니다. 아니 콩불을, 콩불을 너무 해먹고 싶은데 깻잎이 안 들어오네요, 한인마트에.
저 꼬북칩 이거 초코 추러스 맛 오늘 처음 먹었잖아요. 제가 이거 나왔을 때 사놓, 사, 사긴 샀었는데 안 먹었어요. 사놓고 한국 갔다 오고 이러면서 유통기한이 지나, 지나가지고 그때 못 먹었었는데 오늘 처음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하나 더 사왔지 그래서. 그리고 이 직화 짜장면을 사왔습니다. 그냥 좀 궁금해가지고 어떨까. 그리고 콩나물, 양파까지 샀습니다. 아, 와, 진짜 오늘도 정말 너무 정신이 없는 하루였어. 진짜 너무 바빠. 그래도 다음 주면 다 끝나고 바캉스예요, 이제. 바캉스에 저는 어, 언니 오빠랑 동생들이랑 친구랑 다 같이 저희 스키 타러 가기로 했거든요. 음, 기대돼. 눈 쌓인 걸 볼 수 있을까요? 지금 여기 눈이 안 내리긴 하는데 왠지 거기는 계속 추우니까 눈이 쌓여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제가 여행 가기 전날까지도 계속 바빠요. 계속 반주하고 연주 있고 이래가지고 열심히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모든 스케줄을 성공적으로 끝내놓고 가서 재밌고 편하게 조금 쉬다가 와야지. 그러면 여러분, 저는 이제 이거를 정리하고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Juste, tu viens de me faire
맛있습니까?
Tu viens de me faire rappeler une piqûre de rappel?
Tu viens de me faire réveiller. Tu sais, quand t'es
Merci.
Merci.
Il y a des gens qui me déclenchent.
Ouais, toi, tu l'as déclenché avant.
Il me déclenche.
음.
Son daron, il est en Afrique, non?
Ouais, tu vois, les, les, les machines et tout, ils ont fait leur vie.
Ouais. Il vit en, il vit en, il vit en Afrique.
Hein?
Le, le daron, il vit en, il vit en Afrique, non?
Oui, il était parti dernièrement. Parce que là, il est en
Et c'était qui était euh, de, là, il faisait ça tous les jours, tous les jours, cinq heures du matin.
이거 완전 쇼콜라 잔치 아니야?
오, no! 왜 이래?
이거 하고 싶어?
나도 탈 수 있어?
살 수 있지.
내가 여기 작은 거 탈게. 우와! 오, 이거 봐. 파란 물. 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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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 연습 싫어요. 연습 싫어. 하지만 해야지. 금요일이 연주거든요. 일월 이십일일에 또 연주네. 미쳤. 국을 끓여보겠습니다. 콩나물 두부김치국, 김치 콩나물 두부국, 두부 콩나물 김치국. 나에게 어머님께서 주신 김치 넣고 끓여볼게요. 여러분, 저는 수업이 끝났고 연습을 좀 하다가 이제 어, 연주하러 가야 돼요. 음, 내가 뭘 꺼내려고 그랬지? 아니, 아니, 응. 저, 아침에 사온 크로와상.
여러분, 저는 드디어 연주가 끝났습니다. 이제 바캉스예요. 그래서 지금 어딜 가볼까 고민입니다.
Bonjour.
Bonjour.
Quatre
Elle part quand?
Elle part euh, mardi, je crois.
Combien de temps? Une semaine?
여기도 새로 생겼거든요. 티거, 타이거 슈가. Worldwide number one drink, La Signature. Bonjour. Euh, je prends la signature, trois, s'il vous plaît.
Ok. six euros quarante, s'il vous plaît.
Oui, par carte, s'il vous plaît.
Ok.
맛은 그렇게 특별한 건 모르겠고 그냥 보바밀크의 흑당 맛.
우와. 예뻐. 비가 오고 비가 갠 모습 같다. 어. 와, 이 추운데 타는구나. 아, 이거는 새로 생겼나?
저건 탈 수 있지?
어, 그럼. <laughs> 저건 탈 수 있지. 음, 맛있는 냄새. 마셔.
방수의 그 뭐야 오렌지나 이런 건 없지만 여기 <laughs> 보여지는 게.
응. 어, 그러게.
어, 운전 잘하는데.
어. 아, 뭔가 들어가기는 하는 것 같은데 아주 소량이 들어가는 거 아닐까?
너무 좀 완전.
어.
춤을 추거라.
오.
저거 하나 남은 거야?
그러네. 딴 따다다라라라란 따단. 베이스는 뒷정리. 아, 손 시려.
Votre attention s'il vous plaît, ce train ne prend pas de voyageurs. Je répète, ce train ne prend pas de voyageurs. Veuillez descendre s'il vous plaît. Ce train ne prend pas de voyageurs. Veuillez descendre s'il vous plaît.
어떻게 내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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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우리의 구주로 오신다. 우리의 구주로. 하나, 둘, 셋, 넷.
It's coming.
두꺼운 옷을.
여기죠.
아, 누군가 여기를 먼저 들어와야겠어.
와.
너네 감성, 감성들이 좋다.
아, 먼저.
크리스마스라고 초콜릿도 사고.
그러니까.
잘 먹을게요.
아니야.
어, 잘
나도 받은 거야, 나도
누나 잘 먹.
잘 먹을게.
받은 거.
잘 먹을게요.
나 이미 먹었어.
아니에요. 많이
이미 이미
다
드세요.
먹었어요.
먹었어. <laughs> 이미 먹었어.
<laughs> 어, 진짜 정말.
너희의 대화만 들어도 신나는구나.
어.
<laughs>
밥 줘야 돼.
밥 먹을래?
밥
밥
아니, 아까 시켰어.
안 시켰어?
시켰어.
볶음밥 시켰어.
응.
새우볶음밥.
어, 진짜.
이거는 그냥 이렇게 먹어도 돼?
감사합니다.
예.
네.
이거 왠지 얘가 자꾸 음식에 다 긁어 것만 같아.
음, 다섯 개.
무서워. 나 합류.
이거 왜 이렇게 뜨거워?
아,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맛있게 저녁을 먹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저 <laughs> 바캉스 시작했고 내일 여행 가거든요. 스키장 가거든요. 그래서 저희 장 봤어요, 오늘. 가서 먹을 거 한인마트에서 장 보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연말이어가지고 교회에서 반주자들 선물 챙겨주셨어요. 우와, 수고 많으셨어요. 우와. 우와, 이런 소스예요. 토마토 세슈다. 토마토 세슈. 이거는 에카제, 아, 도베진 가지. 가지, 가지. 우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리고, 그리고 오늘 또 반주하느라 정신이 없었지요. <laughs> 이거는 먹었어. 꺼내서. 오늘 혜미 언니랑 준호 그 응답송 반주 했는데 당 떨어진다고 이렇게 쇼콜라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까 친구들이랑 좀 나눠 먹었거든요. 저의 악보들. 예. 가기 전에 뭔가 청소를 하고 가고 싶어가지고 지금 피곤한데 짐도 안 쌌는데 꼭 이럴 때 청소가 하고 싶어요. 할 수 있는 것만 청소를 좀 빨리 해보고 얼른 여행 갈 캐리어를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I wish I could leave you behind and stop wishing you were mine. You were mine. You were mine. I wish I could leave you behind and stop thinking you were mine.